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맨유가 이번 여름에 4명의 정리해야 될 선수들이 있죠. 바로 산초, 가르나초, 안토니, 래시포드인데요. 이 4명의 공격수들이 현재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왜 맨유의 플랜에서 제외가 되었는지 알아볼 예정이고요. 이 4명을 제외하고 맨유의 공격조합 시나리오를 짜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각 시나리오별 장단점이 무엇인지를 알아볼 예정이고요. 만약에 남았다면 아모림볼에 어울렸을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가르나초입니다. 가르나초와 아모림의 갈등이 가장 절정이었던 게 바로 유로파리그 결승전이죠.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맨유가 토트넘에게 1대 0으로 지게 됐고, 그 경기에서 가르나초가 선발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가르나초 대신에 마운트가 선발 출전했죠. 그 전까지만 해도 가르나초가 유로파리그에서도 계속해서 선발로 나오면서 본인도 기대했을 거고 그 주변의 가족들도 기대가 있었겠죠. 그런데 이제 가르나초의 동생이 아모림 저격하는 인스타 스토리를 올렸습니다. 여태까지 희생했었는데 결국에는 팽당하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가르나초를 선발해서 제외한 아모림을 저격하는 듯한 그런 스토리를 올렸고요. 가르나초 역시 인터뷰에서 결승까지 매 라운드 뛰었었는데 이번에 선발 제외가 됐다. 그러면서 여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켜보자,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에서 발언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모림 입장에서는 열받은 거죠. 대외적으로 가뜩이나 분위기 안 좋은데 저런 얘기를 했고, 이제 아모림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규율을 중요시하고 원팀을 중요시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가르나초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훈련장에 선수들 다 모여있는 데서 가르나초는 다음 시즌 떠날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가르나초와 아모림의 사이는 완전히 틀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또 작년 12월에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맨체스터 더비에 가르나초를 아예 명단 제외시키는, 그러니까 벤치에도 앉히지 않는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이후에는 가르나초가 태도를 좋게 바꿔서 다시 라인업에 복귀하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아모림 입장에서는 작년 12월에도 잘못했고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 아, 얘랑은 같이 가면 안 되겠다. 팀에게 손해를 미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르나초는 사실상 지금 맨유에서는 정리 대상이 되었고요. 또 실력적인 부분도 아예 배제할 수는 없을 거예요. 가르나초가 진짜 독보적인 실력, 맨유에서 슈퍼 에이스라면 또 지금과는 상황이 약간 달랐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아니다 보니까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 선수는 래시포드입니다. 래시포드는 2024년 12월 1일 에버튼전 이후 아모림과 사이가 틀어졌습니다. 일단 래시포드가 에버튼전 전날에 외출을 했고 그것으로 아모림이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래시포드는 그 일에 대해서 반박을 했고요. 뭐 증거 대봐 이런 식으로 언론에 인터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아모림은 그런 거를 밖에서 전해 듣다 보니까 이제 열이 받은 거죠. 그때부터 래시포드를 계속해서 명단에서 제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모림이 파격적인 발언을 했었는데요. 래시포드가 바뀌지 않으면 63세의 골키퍼 코치를 기용하는 게 낫다, 이렇게 강한 얘기를 할 정도로 아모림과 래시포드의 사이는 틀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래시포드는 겨울에 아스톤빌라로 임대를 떠났었고요. 맨유에서는 정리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선수는 안토니입니다. 안토니는 사실 아모림과 어떤 감정적인 문제는 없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안토니가 리그에 적응하지 못한 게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비단 아모림 때뿐만 아니라 텐하흐 때도 안토니가 기회를 받은 것에 비해서 너무 보여주지 못하면서 본인을 기용할 때의 메리트들을 잃어갔고요. 또 백 쓰리 기반의 아모림 축구에도 잘 맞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완벽하게 딱 맞는 위치는 없고 또 윙백도 수비 가담은 잘하지만 수비력 자체는 수비수만큼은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또 공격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아마드랑 같이 쓸 때는 어느 정도 자기 역할을 해준 경기도 있었습니다만 안토니를 데려올 때 그런 이적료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안토니는 겨울에 스페인 라리가의 레알 베티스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안토니는 거기서 제대로 임자를 만난 거죠. 26경기 9골과 5개의 도움, 2134분을 뛰었고요. 이걸 90분당으로 환산하면 0.4골과 0.2도움입니다. 일단 윙어치고는 90분당 득점이 상당히 많다고 볼 수 있고요. 이 리그와 팀의 스타일 이런 것들이 안토니에게 아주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토니 본인도 스페인을 더 선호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아모림 역시 안토니를 실력적으로 데려갈 생각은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제이든 산초입니다. 산초는 사실 아모림이랑 무언가가 있었다기보다는 텐하흐와 갈등이 있었죠. 23-24 시즌 초반에 산초의 훈련 태도를 텐하흐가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둘의 사이는 나빠졌고요. 텐하흐는 산초를 계속해서 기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텐하흐는 잘리지 않았죠. 23-24 시즌 마치고 FA컵 우승을 했기 때문에 24-25 시즌도 텐하흐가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름 시작 시점에 산초를 첼시로 보낸 거죠. 그러니까 그때 감독이 아모림이었다면 어떻게 될지는 몰랐지만 어쨌든 텐하흐였기 때문에 텐하흐가 산초를 안 쓸 거니까 첼시에 완전 이적 조항이 포함된 임대계약을 체결했는데 또 거기에 해지 조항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산초는 그 해지 조항이 발동되면서 다시 맨유로 돌아오게 되었고요. 뭐 첼시에서의 임대 기록 42경기 2439분 5골과 8어시를 기록했습니다. 사실 엄청나게 성공한 임대라고 볼 수는 없고요. 시즌 막판에는 마두에케가 왼쪽 윙어에 뛰는 빈도가 많아졌습니다. 어쨌든 돌아온 산초도 아모림의 플랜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초까지 4명이 정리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4명을 빼고 맨유의 공격진 시나리오를 한번 짜볼게요. 이 첫 번째 시나리오는 현재 오피셜 뜬 멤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쿠냐만 추가된 버전이겠죠? 그래서 제가 앞에 7명만 짜봤는데요. 도르구, 브루노, 우가르테, 달로, 쿠냐, 아마드, 그 다음에 지르크지입니다. 이건 전형적인 사이드백 선수들을 윙백 자리에 배치를 했고요. 둘 다 정발로 배치를 했습니다. 도르구 달로가 될 수도 있고 도르구 마즈라위가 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쿠냐는 저 왼쪽 공미 자리에 1순위로 자리 잡지 않을까 싶어요. 저 자리에서 제일 잘하기도 했고 이적료도 비싸게 주고 데려왔기 때문에 저 자리에 부동의 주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되면 아마드를 올리면서 브루노가 3선에 배치되게 되거든요. 근데 브루노라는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 성향의 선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운트라는 선수가 있는데 요새 마운트를 맨유가 정리 대상으로 인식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마운트를 정리하지 않는다면 또 아마드 대신 마운트를 저 자리에 배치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조합은 지금에서 맨유가 추가적인 선수 보강이 없다고 가정을 했을 때의 조합입니다. 그래도 쿠냐 한 명 들어왔다고 공격진의 무게가 좀 달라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네요. 그 다음 맨유 공격진 시나리오 두 번째입니다. 이건 음베모를 영입했을 때의 시나리오인데요. 도르구, 브루노, 우가르테, 아마드, 쿠냐, 음베모, 지르크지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1보다는 훨씬 더 공격적인 선수 구성입니다. 일단 아마드를 오른쪽 윙백에 배치했고 음베모라는 공격수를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에 전형적인 수비수를 둔 게 아니고 아마드라는 약간 하이브리드 윙백을 기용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의 공격 밸런스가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양 공미의 마무리 레벨이 급격하게 상승할 것 같습니다. 쿠냐, 음베모, 지난 시즌 B클럽 소속이 아닌 선수들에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선수들이잖아요. 그리고 XG 값보다 득점을 더 많이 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원투펀치가 또 만들어낼 득점, 골 결정력 이런 것들은 또 무시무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격형 미드필더가 매우 공격적인 선수들을 배치됐을 때는 지르크지라는 선수가 이 두 명을 살려주는 그런 플레이들을 할 수 있잖아요. 연계 능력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맨유식 마네, 피르미노, 살라 이런 느낌으로 가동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아마드를 켄다 느낌으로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모림이 스포르팅 나가기 직전 시기에 이 오른쪽 윙백을 역발잡이로 사용하면서 켄다라는 어린 선수를 기용했고요. 그 방식이 터졌죠. 그래서 이 켄다라는 선수가 오른쪽에서 윙백이 아닌 약간은 윙어 같은 움직임도 많이 가져가면서 오른쪽에 무게중심을 둔 공격적인 라인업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된다고 하면은 아모림이 스포르팅에서 보여줬던 모습들이 조금씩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은 직접 타격, 음베모, 아마드 이런 선수들의 직접 타격, 왼쪽은 수비 밸런스와 메이드, 그러니까 도르구가 조금 더 수비적인 역할을 해주고 쿠냐, 브루노 이런 선수들이 연계하면서 왼쪽에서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 갈 수 있고요. 쿠냐, 브루노, 도르구 이렇게 셋이서 공을 돌리면서 반대쪽 음베모, 아마드한테 뿌려주고 음베모, 아마드가 직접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맨유 공격진 시나리오 세 번째입니다. 음베모 영입 실패하고 새로운 8번의 영입이 성공했을 때입니다. 아모림이 인터뷰 같은 데서 지속적으로 얘기했던 게 운동 능력 좋은 8번의 필요성을 얘기했습니다. 이제 스포르팅 때는 히울만이나 모리타 같은 선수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8번 선수의 영입도 맨유가 배제하지는 않고 있고요. 그 라인업을 바탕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도르구, 새로운 8번, 우가르테, 그리고 오른쪽 윙백은 아마드, 마즈라위, 달로 셋 중에 한 명을 배치할 수 있고요. 그 위는 쿠냐, 브루노, 그 위는 지르크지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브루노를 우측 공미 자리로 올릴 수 있고요. 오른쪽 윙백을 누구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컨셉이 바뀔 수 있습니다. 뭐 강팀 상대로 수비적으로 좀 가고 싶다. 그러면 마즈라위를 배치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약간은 전형적인 5백 같은 느낌이 날 수 있죠. 그리고 뭐 공격 숫자를 늘려서 브루노와 연계를 가져가려고 했을 때는 오른쪽 윙백으로 아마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8번이 들어왔을 때의 시나리오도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또 정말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를 가져갈 수 있는데요. 그 외의 시나리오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마이누의 부활입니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누구누구의 부활은 새로운 영입과도 같다. 저는 그게 마이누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이누 고점을 충분히 보여줬던 선수고 또 어린 선수기 때문에 어떻게 성장이 될지 몰라요. 근데 만약에 마이누가 진짜 부활해서 아모림 체제에서 제대로 된 8번으로 쓸 수 있다면 중미 영입 카드를 아끼는 것과 똑같잖아요. 그래서 뭐 마이누가 부활한다고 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new 8번에 마이누가 들어가는 거고요. 또 마운트의 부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운트가 부활한다고 했을 때는 강력한 2선 옵션이 될 수 있고 2선의 depth를 아주 두껍게 가져갈 수 있죠. 그 다음은 9번 영입입니다. 일단은 요케레스가 아스날을 더 선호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데 세슈코를 영입하기로 아스날이 결정한다고 했을 때는 뭐 요케레스가 맨유 가는 시나리오도 아예 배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쇄 이동이 일어나면 또 맨유의 톱이 요케레스가 되면서 아모림볼에 적합하게 플레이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4명이 빠졌을 때 공격진의 시나리오들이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이 4명의 선수들이 아모림볼 공미에 있었다면, 계속해서 선수단에 남아있었다면 어울렸을까? 이걸 한번 상상해 봤어요. 첫 번째, 가르나초입니다. 가르나초, 뭐 아모림볼에서 충분히 뛰어본 선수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100% 적합한 유형의 선수는 아닙니다. 왼쪽 윙어 자리처럼 배치가 됐지만 아모림볼에서는 가운데로 좁혀주면서 공격형 미드필더 같은 역할도 해줘야 하거든요. 그런데 가르나초는 본인의 플레이 습성이 있다 보니까 가운데 쪽으로 들어오기보다는 사이드 쪽으로 빠지면서 윙어처럼 플레이할 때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아모림볼에 완전 적합한 그런 선수는 아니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래시포드는 아모림호 첫 골의 주인공입니다. 입스위치 원정 가서 그때 경기 시작하고 뭐 거의 1분 만인가? 그렇게 빠르게 득점을 했었는데요. 역시 아모림볼에는 잘 어울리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래시포드는 굳이 따지자면 윙 포워드 성향이잖아요. 피니셔 같은 그런 스타일의 선수기 때문에 플레이메이커랑은 조금 거리가 멀고, 그래서 또 래시포드 역시 100% 적합한 유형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안토니고요. 안토니는 그냥 프리미어리그 템포에 적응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토니가 레알 베티스에서는 조금 더 자율적인 역할을 부여받으면서 슈팅도 더 많이 하고 드리블도 많이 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자율성을 조금 더 받았을 때 기량이 올라가는 그런 유형의 선수 같은데, 사실 아모림은 시스템 축구를 바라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안토니의 기량이 지금처럼 유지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역시 그냥 상상으로 봤을 때는 잘 어울리진 않았을 것 같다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은 산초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 넷 중에는 가장 잘 어울리는 유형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산초를 미드필더 성향의 윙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패스 능력이 괜찮고 playmaking 능력이 있고 또 돌아뛰는 풀백들이 좋은 움직임을 가져갔을 때 거기다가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산초 자체의 폭발력이에요. 본인이 직접 슈팅을 좀 많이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슈팅이 그렇게 강력한 느낌도 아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유형 자체는 아모림볼에 잘 맞을진 모르겠지만 퍼포먼스는 지금 산초 개인적인 폼이 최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엄청 최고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가르나초, 래시포드, 안토니, 산초 각자의 사정이 있긴 하지만 이 아모림볼 공격형 미드필더에 그렇게 어울리는 선수들은 아니었다. 그나마 산초가 조금 어울리긴 하지만 이 산초 개인적인 퍼포먼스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쿠냐가 압도적인 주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맨유 4명의 공격수, 이번 여름 맨유가 선수 영입하는 것과 더불어서 또 다른 숙제 같은 선수들입니다. 과연 맨유는 가르나초, 래시포드, 안토니, 산초를 성공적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